적절한 것, 가장 적절한 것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적절한 것 하면 내용과 일치만 하면 정답이 돼요. 다시 말하면 부분적인 내용이 맞더라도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가장 적절한 건요, 전체 내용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모의 시험을 통해서 아, 이제는 문제가 얘만 나왔지만 이젠 이것도 나올 거라는 걸 예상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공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고등학생 철수는 착하다, 가장 적절한 예문 그랬습니다. 조건을 보실 때 고등학생이라는 조건, 철수라는 조건, 착하다라는 조건이니까 조건이 총 몇 개가 필요하죠? 그렇죠. 세 개의 조건이 필요하다는 건 여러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가장 적절한 거니까 답지에 몇 개가 있어야 돼요? 세 개의 범위를 맞춰야 돼요. 그럼 철수가 엄마 청소 도와주는 건 착한 범위죠. 철수가 우는 친구 달래주면 착한 범위죠. 철수가 지갑 훔치면 나쁜 범주죠. 그러니까 이런 범주를 찾을 수 있냐를 계속 물어볼 겁니다, 이제는. 그 다음에 또 하나, 철수 중에서 어떤 철수만? 고등학생인 철수만 찾아내라 이거예요. 늘 열심히 공부하는 철수는 모범생이다. 착한 조건과 철수 조건이 있는데 뭐는 안 보여요? 얘가 고등학생인지 중학생인지 대학생인지 고등학생이라는 조건은 안 보이고 있는 거죠. 자, 두 번째도 한번 볼까요? 철수가 있네요. 엄마 하는 일을 도와준 거는 뭐가 되는 겁니까? 착한 조건에 해당하는 거죠. 그럼 얘도 조건 이와 삼만 맞는 거네요. 됐죠? 삼 번 볼까요? 철수 있죠? 우는 동생 달래준 거니까 착한 조건이 있죠? 야자가 끝났다라고 하니까 야자는 언제 하는 거죠? 그렇죠. 고등학생 때 하는 거죠. 그러면 얘는 고등학생 조건이 있죠. 철수 조건이 있죠. 우는 동생 달래줬으니까 착한 조건도 존재하는 거죠. 그러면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되셨나요? 두 번째, 세부 내용이에요. 적절하지 않은 거는 일치하지 않는 거죠. 세부 내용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치하지 않는 문제는요, 오답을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세요. 지금 말하고 싶은 게 효진이도 말하고 싶고 창호도 말하고 싶고 미주도 말하고 싶은 거죠. 이렇게 말하고 싶은 화제 대상. 화제 대상이란 건요, 글쓴이가 무엇하고 싶은 것? 그렇죠. 말하고 싶은 것. 그 다음에 특징은 뭘까요? 글쓴이가 말하고 싶은 것의 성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말하고 싶은 게 몇 개죠? 효진이, 창호, 미주니까 세 개예요. 그 다음에 성질도 몇 개예요? 세 개가 있죠, 분명히. 그럼 보세요. 오답을 만드는 방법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효진이니까 동그라미죠. 노란색 보일 겁니다. 도서관에 가는 건 어디다 밑줄 칠까요? 세모가 돼 있었던 거죠. 그러면 효진이 동그라미만 연결돼야 되는데 뭐랑 연결됐죠? 세모랑 연결됐어요. 또 효진이가 있죠. 그럼 과외 끝나는 건 밑줄이죠. 학교에 가는 건요? 동그라미죠. 그러면 얼핏 보면 얘와 얘는 같아 보이지만 뭐가 밑줄이 중간에 들어왔죠. 그러니까 불일치예요. 두 번째는요, 논제에서 벗어난 겁니다. 보세요. 창호가 있죠? 한결같이 도서관에 갔으니까 맞지 않나요? 그런데 누가 있어요? 민재라는 애가 있어요. 민재 여기에 범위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애시당초에 지문에서 효진, 창호, 미주 얘기만 하기로 했는데 누가 등장했나요? 민재가 등장했죠. 그러니까 범위를 벗어난 겁니다. 이런 문제들이 나중에 여러분들이 골을 흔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이제 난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되셨죠?